팔척귀신.
저 랜턴 켰어요, 여러분들. 앞이 잘 안 보입니까? 오, 화질 봐. 무슨 진짜 공포영화 보는 것 같아, 공포영화.
오, 오. 와.
이거 봐. 어, 왜, 왜, 왜?
형. 왼팔령. 저, 저 뭐, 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이거 뭐야?
야, 그거 아니야, 이거. 팔척귀신 부적 아니야, 이거?
설마, 이런데 그런 게 있을 리가.
일단 네가 떼봐.
왜 내가 빼야 돼?
어, 발로 떼든가, 그러면 난 무서우니까 그렇게 해. 아, 제발, 야, 좀 손으로 이렇게 정중히 좀 떼.
아, 정중히, 에,
네가 떼.
나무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이 왜 나와?
<laughs> 무서워.
야, 일단 내가 알기로는 팔척귀신은 부적을 다 모아야 되는 게임이야.
모아야 돼, 이거?
어.
아, 버리면 안 되고.
어, 네가 일단 모아놔.
어? 잠깐만.
왜?
뭐야, 이거? 쇠?
새를 조심하라는 거 아닐까?
쇠? 이거 다 쇠인데? 쇠인데, 이것도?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
어. 아니, 형, 이거, 이거 형이 가지고 있어.
아, 야, 벌레 너무 많아, 진짜, 여기는 근데.
아니다, 형 못 가지고 있겠다.
아, 네가, 네가 가지고 있어. 형이 지금 두 개 다 들고 있잖아. 어. 제발 좀, 정신 좀 차려, 진짜 좀. 아까 쪽지 있었다고요?
어디, 어디, 어디? 쪽지 있었다고?
어, 아, 저기 쪽지 있네.
어? 어, 쪽지!
네가 봐봐.
아, 왜 하필 나야, 또. 내가 퍼, 퍼스트.
네가 보는 퍼스트지.
아, 퍼스트는, 아, 좀 심했다. 이것도 읽어야 돼.
어.
아, 형이 읽어.
알겠어.
내가 열어줄게.
내 좋은 목소리를 읽어줄게. 제대로 좀 펼쳐줄래? 부적에 해답이 있다. 쇠에 해답이 있다는 건가?
쇠? 부적에 해답이 있다? 쇠? 쇠? 이게 삼 번이잖아.
어.
왜, 왜 삼, 삼 번이라고 적혀 있을까? 어휴. 이거 왜 혹시 귀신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네가 앞장서.
아니, 또 왜?
네가 앞장서.
알았어.
저 위로 올라가.
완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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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왜, 왜, 왜?
아, 진심 여기 뭔 소리 났다니까, 진짜 여기서?
벌레 아니야, 벌레?
여기는 벌레 있나?
잠깐만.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어.
야, 근데 화면이 자꾸 초록 색깔이 깜빡거려.
진짜?
어.
어디, 어디, 어디?
아까부터 내 핸드폰이 깜빡거려. 여러분들은 괜찮아요? 안 깜빡거려.
오!
왜?
아, 놀래라.
제발 좀 이상한 짓 좀 하지 마, 진짜.
형, 오, 올라가 보자.
왜?
여기 계단 있는데.
올라가도 위험하지 않을까?
아, 뭐 찾으러 왔잖아. 한 김에 계속 해야지.
그럼, 그럼 조금.
어. 형, 이거 못 찍고 나가면 우리 굶어 죽어.
뭔 소리 들리지 않았어? 밖, 앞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귀신 봤다고요?
에?
벌레 아니야, 벌레?
아이, 믿지마, 믿지마.
앞으로 가자.
아, 제발 좀 약하게 좀 걸어, 좀.
<laughs> 아니, 내 몸이 무거운 걸 어떡하라고.
뭐 여기 온 거 티애니? 어?
내 몸이 무거운 걸 어떡해.
아, 좀 천천히 좀 올라가라고, 천천히, 진짜.
어?
한 두어 대 때리기 전에 빨리 올라가.
쉬, 쉬, 쉬.
알았어, 알았어.
형.
어?
뭐, 못 볼 거야, 봤어, 내가.
왜? 위에 뭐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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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지 있었니?
어, 내 발, 발 밑에 있었어. 연다.
어. 좀 부적 같은 거 좀 흘리지 말고, 좀. 저 부적이 우리의 생명줄일 수도 있잖아.
그렇지. 뭐야?
들어오지 마. 근데 이미 들어왔어. 어쩔 수 없어. 버려, 저거. 이거 쪽지 죽, 아, 저 죽지? 자, 올라가자.
올라간다.
어. 자, 여러분들 저도 올라갑니다.
오.
일단 대충 보니까 쪽지 여덟 개를 찾는 것 같은데, 제가 팔척귀신의 짬밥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건 찾을 수 있죠.
아, 팔척귀신 해봤어?
아, 형, 야, 팔척귀신 게임 많이 해봤지. 이거 딱 봐도 팔척귀신 아니야. 야, 근데 여기 무슨 쓰레기장 같냐, 진짜. 야, 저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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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 부적.
저, 뭐, 뭐야, 어디?
저기 앞에 부적.
없는데? 어디, 어디야?
어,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
어, 아, 놀래라.
진짜 형이 무서워서.
어! 저기 부적.
갖고 와봐, 잠깐만, 갖고 와봐.
아, 또 내가, 야, 또.
아니, 뒤에서 무슨 소리가 계속 들린다니까?
아, 또 내가 해야 돼?
아니, 뒤에서 무슨 소리가 아닌가?
아, 계속 들려?
어.
어떤 소리? 오 번.
아닌가, 형이 잘못 들었나?
이것도 뒤에 뭐 적혀 있어.
뒤에 뭐가 적혀있어? 뭐라 적혀있어?
소. 소인가 이거 뭐야?
소인 거 같은데, 소?
그냥 소야?
어. 가자.
어, 삼, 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잠깐만.
왜, 왜, 왜?
어디서 삐 소리 나지 않냐? 아닌가?
벌레 소리일 거야, 벌레.
아, 뒤, 뒤 벌레 소리?
어.
야, 너 여기 조심히 내려와라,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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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조심히 내려와, 조심히 내려와. 조심히 내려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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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러분들 제발 포포포 거리지 마세요, 진짜 여러분들.
포포포가 뭐야?
그 팔척귀신 울음소리.
아, 진짜?
어, 팔척귀신 웃음소리가 포포포 거리거든. 야, 앞에 좀 비춰줘.
잠깐만. 설마.
야, 야, 하지 마.
아,
이상하다. 좀!
아니, 내, 내 부적 있는 줄 알았어, 저기.
하지 말라고, 진짜. 형 표정 보이지, 안 보이지?
보여.
하지 말라고. 이상한 짓 하지 말라고, 형 지금.
어, 왜, 왜, 왜 멈춰? 뭐 소리 들렸어? 딱 갑자기 소름 끼치려고 해. <clears throat> 형, 일단 우리 조심해서 다니자. 너무, 너무 소리 질렀어, 우리. 좀 조심해서 다니자.
자, 조용히 해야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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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이쪽으로 와봐.
왜?
좀, 좀. 아, 왜, 왜, 왜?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왜, 왜?
어? 아, 그림자, 그림자.
아, 다 진짜 그림자.
아.
아, 놀래라. 아, 어, 봤어, 봤어.
어, 방금 봤어? 진짜, 아니, 무슨 그림자가 이렇게 크게 보여.
아, 와.
아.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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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자, 문 열어놓자.
어, 어, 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문 열려, 이거? 열어도 돼?
열리지 않을까?
어? 누가 이미 왔다 간 것 같아.
그니까. 불도 안 켜지고.
어.
일단 안을 다 둘러보자.
응.
쪽지를 다 모아야 되니까. 이런 데도 잘 봐야 돼.
어디, 어디요?
대부분의 공포게임은, 너는 공포게임을 모르겠지만, 이 공포게임인으로서는, 아! 좀, 아, 진짜! 형!
와! 와! 뭐야, 뭐야! 살려줘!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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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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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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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있어. 뭐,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팔척 귀신이 눈치껏 여기를 안 오겠죠?
예, 그렇지. 팔척 귀신은 눈과 귀가 나쁘지.
눈치 있는 팔척 귀신이라면 여기로 안 올 거라 믿습니다.
예. 어, 어, 어.
자, 저쯤 되면 굉장히 민망할 거거든요. 네.
예.
일단, 어디 있어, 근데?
아이고.
저희 팔척 귀신님 죄송한데 화면이 안 나와요. 좀만 더 가까이 와주시면 안 될까요? 저 죄송합니다. 저 죄송한데 좀만 더 가까이 와주세요. 미안해요. 아니, 가까이 와서 좀 찍혀야, 네. 아, 저건 왜 들고 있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상한 거는.
지금 농담할 시간 아니야.
아, 근데 저보다는 얘가 더 맛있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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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정해. 알았어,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세상에. 아!
알았다고. 무슨 소리인지 알겠는데. 아주머니 시급을 제가 시급보다 돈을 더 드릴게요.
조심해, 조심. 아, 씨. What the fuck?
제가 진짜로. 야, 미쳤나봐 저 사람을. 이 사람이 무섭질 않나?
세상에! 숨이 차다고!
아, 이쯤 되면 안 쫓아올만한데 괴물이 그렇게 끈질기지가 않아요.
아니야! 형, 빨리 튀어!
아주머니, 제가 돈을 더 드릴 테니까.
아, 아, 아유. 물 없어?
야, 이것도 체력 좋아야겠다.
아,
이거야, 탄 다섯 번 만나면 저 팔척귀신님도 힘들어서 가시겠는데?
아이고. 편의점에서 뭐 산 거 없어요?
편의점에서 우리 바나나 우유 하나 샀지.
아, 아까 그게 마지막 라스트였어?
어.
아, 사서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그래, 꼭 살아서 나가자.
아, 그래.
몇 시야? 우리 좀 체력을 회복시키고 나갈까?
아, 저, 저쪽에, 저쪽에 안전장소가 있는 것 같아.
잠깐 뭔데?
몰라. 너 형 나한테 물으면 안 되지.
그럼 나는 어떻게 알아? 나도, 나도 여기 처음 오는데.
일단 내가, 내가. 어? 이거 뭐 이상한 거 적혀 있는데? 뭐야? 이상한 거 적혀 있어, 진짜.
아랍어 아닐까?
설마.
일단 야, 형이 지금 스태미너가 다 달았거든?
어, 일단.
대부분 이런 게임 스태미너를 채워줘야 돼.
어? 형, 이거 혹시 뭐 나오게 생겼지 않아?
어? 뭐 나오게 생기긴 수도꼭지구만, 이 멍청아. 너 지금 너무 주작이야.
아니, 아니, 물, 물.
어.
목말라, 너무. 마셔도 돼?
이물 먹으면 안 되지.
아, 그래?
너 거지야?
아, 지금은 거지야.
혹시 이 김치냉장고 안에 물 같은 거 없을까?
아이고, 없네.
없어, 아무것도?
어, 아무것도 없어.
야, 큰일 났다.
형, 저 안에, 저, 농, 농, 농이 수상해. 농에서 방금 뭔 소리 났어. 그, 농, 농, 농.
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뭐, 문 닫으라고?
문 잠가, 문 잠가.
어? 어?
왜? 어, 저기 죄송합니다!
문이, 어. 왜?
문 잠가, 문 잠가.
잠궜어.
잠갔어?
어, 방금까지 안 잠겼다가 잠겼어.
아, 진짜 여기까지 쫓아왔어?
아니.
야, 한번 여기 열어봐.
지금?
어, 네가 열어봐.
아, 요거 열어보라고?
어.
안에 있는 거 안다? 아, 손 안 들면 쏜다. 아, 뭐지? 아무도 없지.
부적 같은 거 없어? 부적 같은 거 없어?
어, 없어.
괜찮아.
어?
야, 불 꺼, 불 꺼, 불 꺼.
야, 바, 바, 밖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야, 밖에 불 붙이지 마.
형, 여기로 밖에 상을 한번 보자.
어?
여기, 여기.
아니야, 조용히 해, 그냥. 밖에 누구 있다니까. 밖에 문 두드리잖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하지 마, 진짜 하지 말라니까.
아휴.
야, 지금 우리 부적 몇 개 찾았어?
어?
부적 너한테 있잖아.
두 개.
부적을 그렇게 꾸기면 어떡해.
두 개, 두 개.
아, 아니, 무서운 건 알겠는데, 그 부적 그거 되게 비싼 거야.
아, 부적이 비싸?
그럼 형이 그거, 그거 만들려고 그거 얼마나 고생한 건데, 그걸 왜 이렇게 꾸깃꾸깃해가지고 다 꾸기면 어떡해.
아, 미안해.
그래.
너무 무서웠어.
그래, 지금 우리 두 개 찾았지?
어.
그래, 그 두 개를 여기 김치냉장고에 넣어놔.
도관?
어.
소리 들렸어?
조용히, 조용히.
어, 일단 넣을게.
지금 밖에 팔척귀신 있는 거 같거든요? 조용.
아, 이거, 이거 올려봐.
이거 올려보라고?
어, 올려봐. 이게 있는 거 아니야?
문 열어볼까?
문 열어봐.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잖아. 문, 자, 문 잠근 거 맞지?
어.
야, 앞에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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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니! 예? 아무도 없는데?
있는 거야?
음. 일단 문 잠그자.
야, 나 문 잠가. 야, 못 오게 한다니까, 진짜.
어. 우리 어떻게 빠져나와, 그럼?
아, 그니까. 근데 지금 그게 문제야. 어떻게 빠져나가지?
응? 이거 뭐 스피커 있는데 이걸로 뭘 할 수 없을까?
왜? 그 스피커 소리로 유인시킬까?
어?
소리 나?
잠깐. 소리 날 것 같은데?
야, 근데 야, 우리 그냥 여기서 김치 먹어서 살면 안 돼?
에?
저 김치냉장고 앞에 있는데.
이거 유통기한 얼마 지난 줄 알고.
지났다고?
이거 딱 봐도 오래돼 보이잖아.
김치는 유통기한 없어.
아, 진짜?
당연하지. 무슨 김치가 유통기한이 있어. 맞을래?
형.
김치가 유통기한이 지났대요, 여러분들.
형, 이거 평생 먹고 싶어?
어?
죽을 때까지?
어, 어쩔 수 없잖아. 저 밖에 저 팔척귀신이 나와. 너네 여기. 어, 또 그러잖아.
이걸 평생 먹고 살라고? 난 못해.
난 할 수 있어. 그럼 너, 너 나가.
못해. 아, 알았어.
너 혼자 나가면 되잖아.
나가면, 살아서 나가면 바베큐 먹는 거다?
나가자, 나가자.
뭐 먹는 거다? 살아서 나가면? 없어, 없어, 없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후레쉬 한번 틀어볼 테니까 버퍼링 걸리나 한번 봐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후레쉬 두 개로 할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이제 안전하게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예, 땀 보여?
나도 지금 땀 엄청 많이 났어. 나 식은땀 나, 형도.
어? 우리 소리 들려. 팔척귀신.
아니, 저 팔척귀신은 뭐 하길래 저렇게 혼잣말을 많이 해?
약간,
내성결핍인가 봐.
아야, 뭔가랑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혼자서 저 말 할 리가 없잖아.
팔척귀신. 못생긴 놈들아 그러라고요? 팔척
아, 말이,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아이씨, 야, 뛰어, 뛰어, 뛰어! 아! 아니, 방 안으로 뛰어야지!
방안, 방안, 방.
안 돼, 안 돼! 늦었어, 늦었어! 야, 여기! 와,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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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야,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어. 아, 여긴 또 어디야? 아니, 어, 창, 창문, 창문, 창문 부셔.
와, 야, 이거 우리가 만든 건데 왜 이렇게 무섭냐, 이거?
그러니까.
저 아주머니!
아주머니!
씨, 그쪽도 그렇게 이쁘진 않더만. 우리한테 못생긴 놈들이래.
어, 말이, 말이 좀 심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없어. 어, 불 껐어. 어, 어, 껐어, 껐어, 껐어. 저게 언제적 노래야?
조용히. 힘들다고요? 귀신이 힘들어하면 어떡해요?
어!
우리, 우리 합의점을 찾읍시다.
저기요?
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자, 아주머니, 우리 합의점을 찾읍시다. 우리 아주머니, 이쁜 누나, 우리가 합의점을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나오세요. 진짜 저? 내시야 미안하다!
알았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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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 신. 어. 왼팔 아저씨! 빨리 나와! 어디 있어? 팔척귀신, 귀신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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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형, 날 버리고 갔어?
아니야, 오해야.
어, 날 버, 버, 버리고 갔어?
형, 야, 야, 저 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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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지. 아니야, 아니야, 앞에 쪽지. 쪽지, 쪽지.
어, 어, 쪽지.
빨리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넣어.
우리 김치냉장고 있잖아.
뭐, 김치는.
어, 뭐, 뭐야, 뭐야.
내시야, 우리 하나인 거 알지?
어? 어?
우리 하나인 거 알지? 내시야, 미안하다!
아니, 씨! 와! 야, 왼팔!
내시야, 미안하다!
난 아저씨야!
내시야, 미안하다!
몇 번이나, 빨리!
내시야, 미안하다!
아씨! What the fuck, 나 살아있어!
내시야, 미안하다! 내시야, 미안하다.
두 번이 날 버렸어. 부석은 나한테 있어.
내시야, 미안하다. 내시야, 미안하다.
왼팔 들려?
내시야, 그쪽에 있어?
나 옆방이야, 옆방!
내시야!
어, 옆방이야, 나.
나의 계획인 거 알지?
어?
나의 계획이야, 다.
아, 형.
내시야! 내시야, 사랑해. 미안해. 형이. 근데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내시야. 내시야, 빨리 그로 들어가, 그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
아, 그로 들어가.
야, 문 잠겨, 문 잠겨.
빨리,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어? 문이 안 잠겨!
야, 제발 살살 좀 해. 야, 우리 이렇게 해서는 진짜 우리 죽어. 가서 진짜 이거 김치냉장고 줄 테니까 부적 찾는 거 도와달라 하자, 진짜로.
김치.
어, 가자, 가자.
형, 또 내 버리려는 거 알지?
아니야.
몇 번이, 벌써 몇 번째인데.
안 버려, 진짜 안 버려. 가서 합의하자니까?
세상에.
저 팔척귀신님! 팔척귀신님! 누나 어디, 이분 어디 있냐? 아, 저기 있다. 아닌가?
아니야.
팔척귀신님! 팔척귀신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나, 형, 진정해봐, 진정해봐.
아유, 아유, 아유.
누나. 우리 지금 너무 힘들어. 누나 힘들지, 솔직히.
어.
<laughs>
<laughs> 적당히 해라, 제발.
우리 그냥 부적 같이 찾고 나가자. 어?
안 찾았어?
아, 아직 하나도 못 찾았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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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귀신이다.
멍청아. 누가 숨겼는데.
우리, 일로 와봐. 누나, 누나 진짜 고생하거든요.
아, 잠깐만, 눈, 눈부셔. 눈뽕 걸릴 것 같아.
아, 너무 힘들어? 누나, 그럼 일단 여기 쉬어.
어,
우리 부적 좀 찾아서 누나 죽여야 되거든?
어.
어?
그게 스토리가 끝나. 누나, 우리 지금 이럴 거야, 계속? 끝나고 밥 먹어야지. 삼겹살 사줄게, 내가. 소고기도 사줄게.
그래.
어, 가자. 좀 쉬고 있어요, 팔척귀신님.
심심해. 시청자분들 좀.
미안해. 미안해, 좀만 쉬고 있어요.
저, 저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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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찾자.
저분 눈빛이 갑자기 이상해졌어.
오해야, 오해.
아, 오해라고? 아, 진짜, 진짜.
아니야.
아니, 우리, 우리 노려보고 있다고.
우리 노래 보고 있다고?
어. 아, 치지 마! 아이씨, 이게 몇 번째야, 이게. 이씨, 아, 그냥 왔다 빡, 말아, 빡. 와! 야, 씨, 아, 열어, 열어, 열어. 열라고, 열라고, 열라고. 형.
아, 미안해.
형, 형, 뿌려, 뿌려도 돼?
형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진짜. 형이 진짜. 형, 형도 어쩔 수 없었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시켰단 말이야.
어?
야, 진짜 우리 찾자, 이제. 진짜 찾고 나가야 돼, 우리.
형, 이거 구석 일 번이야.
어떻게 하냐. 아, 진짜 좀 찾자. 우리 좀 집중했으면 좋겠어, 이 게임에. 시간 됐다, 시간.
어?
떼떼떼떼떼.
어, 진짜 있네?
어.
근데 왜 다 내가 떼?
형은 지금 두 개 다 있잖아.
아, 그렇구나.
야, 이거 밟아도 되는 거야? 이거 뭐야?
아니야, 밟지 마. 아, 어.
알았어, 거기까지.
밟지 마.
아니, 전, 저, 저, 저 팔척 귀신은 안 무섭나 봐. 안에 깜깜한데 혼자 노래 부르고 있네?
또 지- 진짜 귀신 같은 거 씌인 거 아니야?
아, 진짜 귀신 씌인 거 아니야, 저 누나?
아, 그러니까 팔척 귀신이지.
형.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어? 어떻게 봐, 그걸?
보이잖아. 딱 봐도 보이잖아.
아, 이거, 이거 큰 기계는 또 뭐야?
이거 근데 지금 뭐 하는 데야?
그니까.
와, 나 왜 이렇게 점점 못생겨지냐, 얘들아.
이거 뭐 하는 거야? 기계?
무슨 기계인지는 잘 모르, 이어져 있는데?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이거, 이거 기계 안에 들어가자고? 그, 형, 내 키가 안 되는 것 같아. 아! 아!
너 키 몇이야?
백칠십일.
백칠십일?
아.
형이 백팔십팔이거든?
형이 떼야지, 그럼.
그러니까. 야, 저 부적 몇 개 모았어?
지금 총 네 장.
네 장밖에 못 모았다고?
아니야, 총, 거기 내, 냉, 김치냉장고에 두 장. 형.
야, 이거 부적 뒤에 글 있다니까?
어?
부적 뒤에 글 있다니까?
부적 뒤에 글 있다고?
어, 줘봐. 부적 다 줘봐. 부적 줘봐.
어, 아, 글 있다고?
어.
뭐 있다.
봐봐. 이, 일. 봐봐, 야, 부적 맞추면 뭐 있잖아. 봐봐.
어! 저 어떡해? 형, 그 벌써 네 번째 날 버렸는데? 열, 쇠,
자, 열, 세, 사 번 없어?
사 번. 사 번 있어. 열쇠는 오 번.
열쇠는
소, 사, 소.
소. 열쇠는 소 속에 있다. 소를 찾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뭔가, 뭔가 이어진 것 같아.
어떡하라는 거야?
요렇게 봐야 돼.
아, 이어져 있는 거야?
어, 이어져 있어. 요렇게 가까이 붙여서, 에. 봐봐. 사, 이게 꼭 소소?
아니야. 아, 우리가 하나가 없네. 육 번이 없네. 육 번 찾자.
아, 육 번 없어?
어.
응? 아, 찾았다.
여기 있어?
어.
빨리.
가자.
부적 줘봐.
어.
형이 부적 주머니에 넣고 있을게.
부적을 주머니에 넣고 있다.
사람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니, 진짜. 내시야, 일로 와봐. 내시야, 일로 와봐.
왜?
내시야, 저쪽에 쪽지 한 장 있는 거 같지 않아? 저쪽에 가봐.
저쪽에 가보라고?
어, 저쪽에 쪽지 한 장 있잖아.
형, 같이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아, 아깝고요.
어, 저 쪽지 있네?
어. 그러니까 쪽지 봐봐.
내가, 내가, 내가 주워야 돼, 이거?
응.
어. 자,
뭐야?
봐봐.
하얀 얼굴을 한 여자가 쫓아온다라 돼 있네.
하얀 얼굴을 한 여자가 쫓아온다. 가자, 가자, 가자.
저 여자 이상해.
우리 고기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어, 가자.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 때문에?
어?
뭐 때문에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내시야, 미안하다!
아니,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내시야, 미안하다.
아, 형! 뛰니까 쫓아오잖아, 귀신이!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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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 이상한 걸 느꼈어.
내시야. 내시야.
어?
너 좀 빠르다?
아니, 형 와봐. 형.
왜, 왜, 왜?
형, 우리 문 잠근 게 이유가 없어.
왜?
문에 열쇠가 꽂혀 있었어.
아, 그래?
어, 우리 뭐 한 거야?
야, 마지막 한 장 꽂아보자.
어. 문에 열쇠가 꽂혀 있었어.
아, 진짜.
어.
여기잖아.
어.
이게 뭔 말이야? 아, 산이네.
아,
산 속에 있다.
그럼 소는 뭐야, 아까?
소?
아까 소, 뭐지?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어, 산소.
어, 이렇게.
아. 아, 씨.
이제 산에 가야 돼?
아, 이게 아까 소를 외치면 귀신의 공격을 멈춘다며. 그건 뭐야?
그건 형이 그냥 말한 거야.
아, 그냥, 아, 내 낚으려고?
가자. 가자. 아니, 야, 무슨 이 힘든,
형, 봐봐.
이 더운 날에.
열쇠 꽂혀 있었어.
아, 진짜? 어.
어.
아, 잠글, 필- 잠근 이유가 없었네. 여기 열쇠 꽂혀 있었네요.
아, 씨.
갑시다.
아이고야. 아, 진짜.
아,
이제 산속을 가야 돼?
산에 가야 돼.
아, 세상에. 형, 어디까지 가야 돼?
야, 열쇠 있나 잘 찾아봐, 밑에.
형, 여기 멧돼지 출몰 지역 아니야?
야, 여기 몇 달에 출몰 지역이야?
우리, 내가 아까 형한테 말 안 했는데, 이 지도 찾아보니까 이 지역에 멧돼지가 자주 출몰했대.
어. 어. 야, 진짜?
아, 아이고, 아유,
야, 근데 날이 이렇게 더울 줄 몰랐다, 진짜.
아, 진짜 덥다.
어.
아, 아유, 에, 이제 무서운 것도 못 느끼겠어, 힘들어서.
아, 무섭기는커녕 지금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이 절실해.
우리 뛰, 뛰어내릴까, 형? 어, 뛰어내리자. 아, 아이고.
그래. 이게 솔직히 게임이었으면 게임 삭제하고 껐다.
야, 리얼.
아.
어? 잠깐만.
왜, 왜, 왜?
아, 아니, 아닌가?
왜?
아, 뭐 이상한 거 본 것 같아가지고. 아, 아니야? 뭐.
아, 여기 있어.
아,
아, 왜 이런 데 숨긴 거야, 너는? 진짜 산속에, 산속에 숨겼어, 왜.
아니, 내가 숨긴 게 아니야.
들어, 좀. 진짜 힘들어, 좀.
이거?
아, 그게 아까 거기 방 열쇠인가 봐. 빨리 들어가자.
이게?